평화나무 고발 대상에 포함되어 있는 손현보 목사의 이야기입니다. 손현보 목사는 지난 이월 이십삼일 주일 예배에서 좌파와 우파 그리고 기독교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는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어, 라는 시편 십 절 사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말씀을 어, 전했습니다. 설교 중에 청와대와 여당의 김일성의 주체 사상을 지도 이념으로 추종하는 주사파가 잠입해 있다. 한국의 좌파 주류는 주체 사상파이다. 더불어민주당은 중도 우파이지만 정권을 잡기 위해 주사파 인물들을 끌어들였다. 어, 그러면서 기독교인은 좌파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이어갔습니다. 손 목사는 전현직 청와대 비서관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상당수가 주사파이고 학생운동 출신이고 이천사 년 국가보안법 폐지 찬성, 이천십 년 천안함 대북규탄 결의안 반대, 이천십사 년 미국 북한 인권법 제정 항의 서한에 이름을 올린 자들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 가운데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 신동호 연설비서관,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윤건영 전 국정기획상황실장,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등 실명까지 직접 거론하며 어, 이들이 주사파다, 어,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는 토지공개념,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종교 재편 발언을 거론하며 투표를 통해서 주체 사상을 가진 사람들을 국회에 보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의 토지 공개념 종교 개편 발언을 들면서 절대로 주체 사상을 가진 사람들을 국회에 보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손 목사는 주사파 전대협 운동권이 장악한 청와대라는 제목의 사진 영상 화면을 성도들에게 보여주면서 한국에서 이렇게 김일성의 이념을 추종하는 주사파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사진을 한번 보겠다. 예, 그러면서 구약의 엘리야, 나단 선지자 등을 들며 선지자가 정치나 왕한테 관여를 했다. 모든 선지자들은 불우한 정권에 일어나야 한다. 또 일어났었다. 이렇게 또 이야기도 했습니다. 손 목사는 좌파는 기독교인이 될 수 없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무신론을 주장한다. 기독교인은 이런 좌파가 될 수 없다. 좌파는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다. 어떤 종교도 인정하지 않는다. 종교는 아편이라고 생각한다. 기독교는 근본적으로 우파지향적이다. 손 목사는 공산주의 국가 중에 잘 사는 나라가 없다. 아, 그러면서 쿠바를 예를 들었습니다. 동일임금을 실현한 쿠바는 의사나 청소하는 사람이라 모두 이십 달러밖에 받지 못한다. 또 못했다. 그러면서 쿠바는 무너져 내려가기 시작했다. 열심히 공부하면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게 평등이다. 열심히 성실하게 일을 하면은 입에 풀칠도 할 수 있다. 손현보목사는 설교를 마무리하는 기도에서 하나님의 악인들을 심판하고 대한민국을 통해 온 세계에 복음화되도록 되도록 한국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해 달라고 간구했다.